안녕하세요. 빽담화티비의 백성호입니다. 이대로 총알 한번 제대로 못 써보고 끝나나 입니다. 하루아침에 증시가 천팔백 포인트를 회복을 했습니다. 어, 좋아할 일이고 기쁜 일인데 저는 똥줄이 탑니다. 왜냐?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겠죠? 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총알을 많이 준비해 놨어요. 그리고, 어, 지지난주쯤에 한 몇 발 쏴보고 지금 총알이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왜냐? 정말 오랜만에 기회가 왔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금융위기 이후로 정말, 어, 이거는 정말 큰 기회가 왔다. 내가 아이엠에프 때는 어렵고 금융위기 때는 돈이 없었고, 하지만 지금은 돈이 있으니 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뭐 정말 기가 막힌 타이밍이 왔구나. 그래서 이 기회에 우량주 그리고 선진국 담으면 뭐 길면 이 년에서 삼 년 뒤면 정말 아, 괜찮은 성과를 낼 수 있겠다. 아, 집을 넓힐 수 있겠구나 라는 기대감이, 어, 굉장히 컸습니다. 그런데 지금 총알을 못 쏘고 있는 거죠. 뭐 다들 뭐 비슷한 생각을 했겠죠. 주가가 이렇게 이천선 무너지기 시작을 하면서 있는 현금 없는 현금 다 찾아서 총알을 계속 준비를 하고 계셨을 거예요. 저도 이때부터 계속, 어, 분할 매수를 해 나가고 있었고, 근데 이제 저는 그래요. 저는 예측과 약간 빗나간 건 뭐냐면은 좀 완만하게 하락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건 뭐 그냥 엘리베이터에서 내려오듯이 그냥 수직 낙하해 버린 거죠. 그래서 지속적으로 분할 매수를 해서 들어가야 될 돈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지 못했고, 심지어는 이때는 천오백 포인트 때는 건너뛰었어요. 급행열차인 줄 알았어요. 건너뛰는 이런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는 원래 생각했던 돈에 어, 거의 절반 정도밖에 들어가지 않는 이제 그런 상황이었고, 이때쯤 되니까는 또 사람 생각이 어떻게 되냐면은, 아, 이거 천이백 혹은 그 이하까지 뚫고 내려가겠구나. 그래서 드는 생각이 돈이 더 필요하다. 진짜 이번에 더 큰 집으로 이사를 가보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돈을 마구마구 끌고 왔죠. 원래 계획했던 자금이 요만큼이었다라면은 이 모습을 보고 나서 투자 예정 자금이 요렇게 커졌습니다. 그리고 정말 기대에 찬 어떤 그러한 생각을 갖고 일발장전한 상태에서, 어, 주식시장을 계속 관찰을 하고 있었죠. 그런데 증시가 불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이 주 정도, 그 정도 만에 순식간에 이제 올라버린 거죠. 말 그대로 지금 현재 상태로 보면 V자 반등 성공했고요. 코로나는 뭐 종식된 상태입니다. 뭐 이 상태는 뭐 증시 상황만 보면 뭐 모든 것이 다 없었던 일인 뭐 그런 상황인 거죠. 사실 천팔백 대 포인트는 과거를 좀 복기를 해보면은 우리나라가 일본과의 그 무역 분쟁이 있었을 때 주가가 요 정도까지는 내려갔으니까 뭐 그 정도 이슈가 있었을 때 있을 법한 증시로 돌아온 거예요. 그러니까 뭐 코로나는 지금 증시 상태만 보면 없던 일입니다. 없던 일. 그래서 저는 너무 궁금한 거예요. 도대체 이 증시는 왜, 왜 오르는 걸까? 왜? 도대체 왜? 뭐 찾고 찾으면 결론은 이거죠. 그냥 사망자가 하락하기 시작을 했다. 그러니까는 사실 되게 웃긴 건데 육백삼십 명에서 오백구십 명으로 사망자가 내려앉으니까 나 이 코로나가 이제 빛이 보인다, 이제 끝날 것 같다라는 생각, 뭐 그런 기대감이 어, 모든 뭐 증시를 다 들어올리는 그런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러다 보니까는 뭐 일본이 뭐 긴급 사태를 선언을 하든 말든 포커스는 거기가 아니고, 아, 또 돈이 또 증시에 들어오겠구나. 여기에 포커스가 맞춰지니까는 또 증시는 또 상승을 하는 거고. 뭐 영국의 총리 지금 중환자실에 갔다 그러죠. 오늘 하루 종일 뉴스에 나오던 내용인데, 사실 이게 이 주 전에 이런 뉴스가 나왔으면 정말 증시가 십 퍼센트는 아마 내려갔을 거예요. 근데 오늘 어떻죠? 영국 증시 사 퍼센트 오르고 있습니다. 물론 어, 한 국가의 총리가 되는 사람이 뭐 그렇게, 어, 쉽게 안 좋은 일을 겪지는 않을 테니까 또 그런 기대감도 있겠죠. 어, 그렇지만 어쨌든 지금은 이러한 굉장히 큰 공포 심리도, 어, 다 묻히고 있습니다. 그냥 다 호재라는, 아, 코로나가 이제 곧, 어, 없어질 것 같다라는 이 대의적인 어떤 명분 이런 거 아래서 다 묻히고 있어요. 지난주에도 뭐 사실 미국의 실업자는, 어, 추가적으로 육백만이 추가가 되면서 이 주 만에 천만 명의 실업자가 양산이 된 거예요. 어, 어떻게 보면 진짜 어마어마한 수치죠. 지금 수도권의 거의 절반에 육박하는, 어, 수치니까. 뭐 그렇지만은 이것도, 어, 유가 상승 그런 합의 이런 기대감 속에 묻히더니, 어, 지금 뭐 이거 가지고 이렇게 뭐 크게, 어, 증시에 영향을 미치지 않죠. 왜냐, 내일 모레도 뭐 이거 수치가 이거 이상 올라가겠지만 뭐 이런 실물 경제가 타격이 받는 이런 뉴스들이 지금 현재 증시에는 뭐 아무런 악재로 작용을, 어, 하고 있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증시는, 어, 공포 완전히 사라졌고요. 오로지 온 세상이 원상복구될 것이다. 그리고 그 이상으로 회복이 될 것이다. 왜냐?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뭐 그런 기대감만 남은 상태입니다. 지금 이 추세대로 가면 이천 포인트 이번 주 금요일이면 도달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뭐 우리나라에는 정말, 어, 증시의 큰 소방수들이, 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엄청난 개미 투자자, 대기 자금만 무려 사십 조. 이게 증시 안정펀드가 십 조거든요. 이거의 네 배죠. 엄청난 돈입니다. 연기금, 요즘에 뭐 진짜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죠. 증시가 어떻게 해서든지 천칠백 무너지지 않게 운전을 아주 기가 막히게 잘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러한 상황만 놓고 보면 증시는 쭉 갑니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그러다 보니까, 어, 저의 현재 심리 상태도, 아, 이제는 막차에 타고 싶어요. 상승하는 막차에. 지금 천팔백 포인트인데 조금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그래, 천팔백에서 이천백 가면 이것만 해도 대략적으로 한 이십 퍼센트 먹는 거다 라는 생각을 갖고, 아, 이제라도, 어, 너무나 타고 싶다. 뭐 약간 도박성으로 가면 레버리지에 담으면 사십 퍼센트다 이런 생각을, 어, 저도 합니다. 너무 사고 싶은 심리가, 어, 너무 커요. 이제라도 달려들어야 되나? 하지만, 어, 조금 정신을 차리고, 어, 좀 냉철하게 좀 주변을, 어, 한번 살펴봤습니다. 과연 이 코로나가 사월 중으로 종식될 수 있을 것인가? 어, 뭐 기적적으로 치료제가 나오고 그리고 백신이 개발이 될 것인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불가능한 일입니다. 사월 안에 모든 것이 종식이 되는 것은, 뭐 확진자 수는 계속 이대로 방역을 계속하면 당연히 줄어들겠죠. 뭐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지만 유럽이나 미국은 아예 이동 통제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확진자와 사망자 수가 줄어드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그렇, 그런데 알아야 될 것은 방역과 그리고 경제는 완전히 반비례입니다. 이게 올라가면 경제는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은 이걸 올려놓으니까 확진자 수가 줄어드는 건데, 그로 인해서 다시 경제가 회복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것은 아직 너무 섣부르다라는 게 제 판단입니다. 그렇다라면은 확진자 수가 줄어들면 다시 항공기는 뜰 수 있을 것인가? 다시 여행 갈 수 있고 뭐 비즈니스가 다시 왕래가 되고 과연 그럴 수 있을 것인가? 만약에 정말 그럴 수 있다라면 오늘 대한항공이 발표한 시월까지의 전체 직원의 칠십 퍼센트에 이르는 직원들의 휴업을, 어, 발표하지 않았겠죠. 지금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항공 쪽, 그리고 뭐 숙박, 그리고 뭐 여행, 뭐 관련 산업들은 지금 올스톱입니다. 올스톱. 근데 이런 상황들이 다른 산업에 어떤 영향을 미치지 않고 그쪽 산업들만 어떻게 정부의 지원을 받아서 과연 이번 사태를 아무 일 없이 넘길 수 있을 것인가를 생각을 해보면, 연관되어 있는 산업이 한두 가지가 아니기 때문에 그거 역시도 아무리 생각을 해도 결코 쉬운 일은 아니다라고, 현실적인 일은 아니다라는 게 저희 생각이에요. 뿐만 아니라 앞으로 어, 자영업자 중소기업들이 현재도 어려웠었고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카운터 펀치를 맞은 그런 상황인데, 과연 이 정부 부양책, 어떤 지원책 이런 것들로 인해서 모든 중소기업과 자영업을 백 퍼센트 살릴 수가 있을 것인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아무리 뭐 지디피의 삼십 퍼센트에 이르는 돈을, 어, 지원 자금으로 쏟아붓는다 하더라도 모든 기업, 뭐 정말 이미 부실화된, 부실화된 기업까지, 뭐 부실화된 자영업을 하시는 모든 분들을 살릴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그거에 따른 어쨌든 약간의 틈이 생기는 그런 것들로 인해서 실업률은 조금 더 높아질 것이고, 그로 인해서 또 가처분 소득 내려가고, 그로 인해서 또 내수 경제는 다시 악화 일로로 갈 수밖에는, 어, 없을 거예요. 지금 당장 코로나가 다 종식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말이죠. 뭐 이런 얘기를 하면 그래도 뭐 정부에서 큰 의지를 갖고 어떻게 해서든지 살려주려고 하고 살릴 거니까 그 돈의 힘을 무시할 수 없다라는 논리도 많습니다. 뭐 실제로 미국은 사실 말도 안 되는 일이지만 달러를 계속 찍어대고 있죠. 그로 인해서 뭐 지금은 뭐 연준에서 주식도 매입을 해야 된다라는 뭐 그런 미친 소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음, 선진국은 그래요. 살 수 있죠. 돈을 찍어내면 되니까. 그리고 부자인 나라도 있을 거니까. 문제는 이 신흥국가들은 어떻게 될 거냐라는 거죠. 그럼 뭐 미국이나 뭐 유럽, 뭐 우리나라, 일본 이런 나라 돈 많은 나라들이 신흥국 다 도와줘서 살릴 것인가? 그럴 수 없을 겁니다. 그렇다라면은 과연 신흥국이 무너지면 그 위에 있는 국가 다 멀쩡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런 부분을 좀 생각을 해보면 현재 상황이, 어, 이런 기대감을 갖고 증시가 오른다라는 것은 어찌 됐든 너무 좀 단기간에 반대로 오버슈팅이 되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라는 게, 음, 저의 생각이기는 합니다. 뭐 어쨌거나 그래서 저의 결론은 어차피 천사백 포인트에 못 잡아서 늦었어요. 뭐 어차피 늦은 거, 어, 지금 무리한 매매를 하는 게 오히려 좀 악수를 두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하고, 많은 분들이 천사백 대에서 잡지 못한 거를 아쉬워하겠지만 이때 잡아서 지금 이때까지 들고 있는 사람들 사실 별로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는 너무 이 구간을 놓친 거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아쉬워할 필요는 없다. 지금 모든 이제 외부적인 요건들을 이런 걸 고려했을 때 뭐가 됐든 이 실물 경제에 대한, 어, 충격은 분명히 어떠한 방식으로든 한번 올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기회는 어, 저는 또 오리라고 생각은 들고요. 뭐, 뭐 기회가 안 오고 뭐 이대로 그냥 다 종식되고 뭐 다시 뭐 다 좋아지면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뭐 그건 내 돈이 아닌 거니까 뭐 무리하게 지금, 어, 매매를 해가지고 괜히 또 스트레스 받느니 일단은 현금 들고 조금 더, 어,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늘 내용은 저의 그냥 개인적인 투자 일기니까요. 내용 그냥 참고만 하시길 바라겠고, 어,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